브라운관 스크린, 오티티 등 가릴 것 없이 다양한 작품에서 다작하고 있지만 기시감 없이 맡은 배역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명실상부 최고의 배우로 각인되고 있는 배우 이성민. 지금의 영광이 있기까지 이성민은 극단 생활을 하며 생활고를 겪었던 시절이 있었다. 이성민은 천구백육십팔 년생으로 팔십오 년부터 연극을 시작해 스무 살에 무작정 배우의 길에 뛰어들었는데, 이성민은 영주에서 극단 생활을 하던 중 한 연출가의 눈에 띄어 십 년 동안 연극 무대에서 활동을 시작했다. 이때 연극 안무를 맡았던 무용가 출신 아내와 결혼도 했고 이천일 년에는 전국 연극제에서 돼지사냥으로 최우수 연기상을 받으며 뛰어난 연기력을 인정받기 시작했다. 이천이 년부터는 서울로 활동 무대를 옮겼고 이천육 년에는 영화 비단구두를 통해 스크린 데뷔를 했지만 영화가 큰 주목을 받지 못했고 이성민은 무명 생활을 이어가게 됐다. 한 방송 프로그램에 나와 이성민은 가난은 몸이 기억하고 있다라고 하며 무명생활 당시를 회상했는데, 제가 서울와 연극할 때 수입이 없어 아내가 아르바이트를 해 용돈을 줬다. 주말 공연 끝나 일요일에 버스 타고 대구 내려가면 아내가 십만 원을 쥐어줬다. 차비를 제외하면 오만 원이 남는데 담뱃값과 교통비를 빼면 남는 게 없었다고 말하며 어려웠던 시절을 고백했다. 막차 타고 터미널에 도착하면 택시비를 아끼기 위해 두 시간이 되는 거리를 걸어갔었고, 사랑스러운 딸이 초등학교 입학할 때에도 경제적으로 어려워 일 인분에 천 원 하는 대패 삼겹살집에 데리고 갔었다며, 그래서 지금은 대패 삼겹살은 쳐다도 안 본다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 어려운 무명 시절을 보낸 이성민은 드디어 인정받기 시작했는데, 통편집되는 굴욕들도 있었지만 각종 영화와 드라마의 주조연으로 나와 활약했고 이천십이 년 드라마 골든타임으로 드디어 대중들의 많은 사랑을 받기 시작했다. 이후 영화 변호인, 드라마 미생, 영화 로봇소리, 공작, 남산의 부장들 등 코믹, 드라마, 액션 등 가릴 것 없이 다양한 역할을 맡으며 대중들에게 연기 잘하는 배우로 인정받기 시작했다. 현재 이성민은 극장에는 리멤버, 디즈니 플러스에서는 형사로, 제이티비씨에서는 재벌집 막내아들에 출연하며 빛나는 연기를 보여주고 있다. 특히 큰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드라마 재벌집 막내아들에서는 순양의 창업자 진양철 역할을 맡아 열연을 펼치며 가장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실제로 이성민은 과거 한 인터뷰를 통해 후배들은 쉬면서 배우고 채운다라는데 난 새로운 캐릭터를 맞이하고 그 옷을 입는 게 편하다, 지금도 현장이 편한 것처럼 말이다라며 쉼없이 연기 활동을 하는 것에 대한 진심을 전하기도 했었다. 이성민은 앞으로 대외비, 핸섬 가이즈, 서울의 봄 등 여러 작품들이 예정되어 있다. 작품마다 같은 얼굴이지만 다양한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해 기시감이 일도 없는 배우 이성민. 많은 팬들은 이성민이 앞으로 보여줄 다양한 작품들을 기대하고 있다.